저는 되게 그냥 간단하고 단순하게 딱 게이.
음, 저는 일단 양성애자예요.
학생인권조례 제정 집회? 그때 참여했을 때 처음 봤었고,
그냥 얘기하면 듣는 친구는 많은데 당사자는 아니다 보니까 좀 얘기하면 어느 정도 벽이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. 근데 같은 입장의 친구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얘기할 때 좀 편하고 좋죠.
은근 커밍아웃을 좀 되게 취미생활처럼 즐기는 편이거든요. 가시화가 잘 돼야 된다, 당사자들이 더 얘기를 잘 해줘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제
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.
창세기 제일 앞쪽에 하나님이 막 지구 만들고 바다 만들고 동물 만들고 이것저것 다 만들고 마지막에 사람 만들잖아요. 그거 근거에서 남자랑 여자랑 같이 있는 거 당연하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도 들었고, 좀 기독교가 가족을 되게 중요시 여긴단 말이에요. 번식? 남자랑 여자랑 결혼해야 애를 낳을 수 있으니까 좀 그런 건가?
아이들이 어떤 가치관을 갖고 살게 되고 결국은 이 대한민국의 자손이 끊어진다는 얘기 아니에요.
잘못 생각하고 가는 상태는 망하게 되어지는 것을 저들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.
내 이웃을 사랑하라, 함부로 단죄하지 말라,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 먼저 돌 던져라, 동성애가 죄라고 함부로 단죄하고 내 이웃을 안 사랑하는 게 아닌가.
사회문화나 이런 책들 보면은 여러 소수자에 대한 문제를 언급을 하면서 중간에 잠깐 성소수자라는 사람들이 존재한다, 그게 끝이거든요. 그런 사람들은 소수니까 우리 주변에는 없겠지. 특히 지방에서는 특히 더 그런 것 같더라고요. 성소수자는 어디에나 있잖아요. 그 당사자들이 나는 이런 사람이다 말을 못하는 이유가 또 혐오와 그런 물리적이든 정신적이든 폭력이 존재하잖아요. 차별금지법의 내용을 안에 들여다보면은 여러 소수자들에 대한 교육이 확실하게 되게 나와 있어요.
당사자뿐만이 아니더라도 이제 청소년은 아직까지 남은 더 많은 삶에서 어떤 차별을 더 마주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존재를 하고 존재하지 않고의 차이는 확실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독립을 해 있지 않다 보니까 아무리 좀 평소에 평등한 관계였다고 해도 어느 정도는 약간 구조상 밑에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부모님이랑. 갈등도 당연히 존재할 수 있으니까 좀 성소수자라든지 아니면 그 이외의 문제로 최소한의 방어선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법인 것 같아요.
막 안 된 당일날에 그 근처 농성장에 있었는데 안 됐다는 소식 딱 들으니까 막 찬송가 틀고 되게 좋아하시고 의원들이랑 악수하시더라고요. 근데 또 그런 걸 보게 되는 건 아닌가.
차별금지법을 베이스로 다양한 제도들도 확충이 되고 첫 발을 내딛는 것만으로도 큰 성과다. 일단은 시작이 반이니까.
그냥 완전 자연스럽게 막 나는 오늘 돈가스 먹을 거야 이런 것처럼 되게 자연스러워졌으면 좋겠어요. 그냥.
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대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삶에 자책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만큼 더 힘을 내고 더 같이 노력하면서 더 행복하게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.